호랑이띠는 예로부터 용맹함과 추진력의 상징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호랑이띠이신 분들은 대개 강한 리더십과 자신감, 그리고 목표를 향해 맹렬하게 돌진하는 뛰어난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또한 불의를 보면 참지 못하는 정의로운 성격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호랑이띠의 타고난 장점들은 여러분의 삶을 역동적이고 성공적으로 만드는 데 큰 기반이 됩니다. 하지만 때로는 너무 강한 고집이나 독단적인 성향으로 인해 주변 사람들과의 갈등이 생기거나 혼자 모든 짐을 짊어지려다 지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현명하게 인지하고 보완해 나간다면 여러분의 타고난 장점들이 더욱 빛을 발하여 삶의 곳곳에서 긍정적인 기운을 불러올 것입니다. 오늘 공개될 행운의 숫자와 추천 요일 그리고 피해야 할 숫자, 이 핵심적인 정보는 영상의 마지막 부분에 자세히 공개될 예정이니 로또 당첨의 기회까지 잡을 수 있는 이 귀한 정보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분명 여러분의 삶에 놀라운 변화가 시작될 것입니다. 그럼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잠시 시간을 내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더 많은 분께 이 귀한 지혜를 나눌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호랑이띠의 기운을 더욱 효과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생활 속 지혜가 필요합니다. 첫째, 유연한 사고방식을 가지는 것입니다. 호랑이띠는 한 번 결정한 일은 끝까지 밀고 나가는 경향이 있지만 때로는 다른 사람의 의견을 경청하고 협력하는 것이 더 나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혼자 모든 것을 해결하려 하기보다는 주변의 도움을 구하고 함께 나아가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둘째, 감정 조절에 힘쓰는 것입니다. 호랑이띠는 감정 표현이 솔직하고 직설적이라 오해를 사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나 소통이 필요한 순간에는 잠시 멈춰서 감정을 가라앉히고 상대방의 입장을 헤아려 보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셋째, 균형 있는 삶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목표를 향해 끊임없이 달려가는 것도 좋지만 때로는 잠시 멈춰서서 자신을 돌아보고 재충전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장기적인 성공을 위해 필수적입니다. 취미생활을 즐기거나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늘려 삶의 균형을 맞춘다면 더욱 큰 에너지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타고난 운의 기운을 이해하고 거기에 맞는 현명한 선택과 노력을 더함으로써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행운의 숫자와 추천 요일, 그리고 피해야 할 숫자는 바로 이러한 현명한 선택을 돕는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이것은 마법처럼 모든 것을 한 번에 해결해 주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노력이 더욱 빛을 발하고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도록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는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중요한 계약을 앞두고 있을 때 행운의 숫자를 활용하여 날짜를 정하거나 피해야 할 숫자를 피해 중요한 약속을 잡는다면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느끼고 더욱 자신감 있게 일을 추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심리적인 안정감은 결국 실제적인 좋은 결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시하는 행운의 숫자나 추천 요일은 이러한 여러분의 노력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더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는 마치 농부가 좋은 땅을 고르고 씨앗을 심은 뒤 거기에 적절한 물과 햇볕을 주는 것과 같습니다. 좋은 땅과 씨앗만으로는 풍성한 수확을 기대하기 어렵듯이 우리의 노력에 행운의 기운이 더해질 때 더욱 큰 결실을 맺을 수 있습니다. 행운은 단순히 우연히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얼마나 준비되어 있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가지고 노력하는가에 따라 그 모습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부터 제가 제시하는 지혜를 여러분의 삶에 적용해 보시고 놀라운 변화를 직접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기회를 마주하지만 때로는 그 기회를 알아보지 못하거나 두려움 때문에 잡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드린 정보가 바로 그런 숨겨진 기회를 볼 수 있는 눈이 되고 용기를 내어 행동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인생은 선택의 연속이며 작은 선택들이 모여 우리의 운명을 만들어 갑니다. 호랑이띠 여러분, 여러분 안에는 무한한 잠재력과 용맹함, 그리고 지혜가 있습니다. 오늘 드린 정보들을 마음에 새기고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가꾸어 나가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항상 긍정적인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채워나가시고 여러분의 모든 노력이 큰 결실로 이어지기를 기원합니다. 자, 이제 많은 분이 기다리셨던 중요한 정보를 공개할 시간입니다. 이 정보는 호랑이띠 시청자분들의 삶에 긍정적인 기운을 불어넣어 줄 지침이 될 것입니다. 먼저 여러분의 행운을 더해줄 행운의 숫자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 바로 구, 십팔, 이십칠, 삼십육, 사십이, 사십오입니다.
이 숫자들은 여러분의 중요한 결정이나 선택의 순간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투자 결정을 내리거나 중요한 만남을 계획할 때 혹은 로또 구매 시에 이 숫자들을 활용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무언가를 새롭게 시작하거나 중요한 약속을 잡을 때 화요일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십시오. 화요일은 호랑이띠에게 특히 길한 기운이 넘치는 추천 요일입니다. 이날은 여러분의 노력이 더욱 큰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돕는다고 합니다. 반대로 여러분이 가급적 피해야 할 숫자가 있습니다. 바로 일입니다. 이 숫자는 여러분의 에너지를 소모시키거나 불필요한 어려움을 야기할 수 있으니 중요한 일을 결정할 때나 일상생활에서 이 숫자를 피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물론 이 모든 것은 하나의 지침일 뿐 여러분의 의지와 노력이 가장 중요합니다. 삶을 살아가면서 중요한 것은 단순히 외부적인 운에만 기대는 것이 아닙니다. 가장 큰 행운은 바로 여러분 스스로의 삶을 주도적으로 이끌어가는 능력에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더 많은 분이 이 귀한 지혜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삶에 항상 행복과 평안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